사사기 8장 말씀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요. 아무튼 예배당 오실 때 따뜻하게 입고 오십시오. 예. <clears throat> 어제는 우리가 기드온의 300군사 말씀을 나눴어요. 300군사가 이렇게 선택되는 모습을 보면서 사실 300명, 기드온의 300 용사들이 한 일이 없죠. 그것을 가지고 나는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신 겁니다. 기드온의 300군사가 미디안의 군대 13만 5천 명을 상대합니다. 말이 안 돼요. 예. 그 13만 5천 명 가운데 하룻밤에 12만 명이 죽습니다. 자기들끼리 싸워가지고. 12만 명이라는 숫자는요, 절대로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12만 명이 이제 들에서 야영을 하면요, 새카매요. 그쵸? 우리 고흥군 인구가 4만이 안 되죠. 예. 오늘 우리가 사사 기드온을 통하여서 나눌 말씀이요, 4절입니다. 4절 같이 한번 읽죠. 4절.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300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럽니다. 피곤하나 추격하며 무슨 말씀입니까? 13만 5천 명 가운데 12만 명은 자기들끼리 싸워서 죽었고요. 15,000명이 도망쳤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300명이 15,000명을 추격을 해요. 15,000명이 정신 차리고, 예? 정신 차리고 한번 300명 포위해가지고 공격하면은 300명 꼼짝달싹 못합니다. 그런데 지금 미디안의 군대는요, 혼비백산합니다. 예. 일단은 말이 안 되는 것이 300명이 어떻게 15,000명을 추격하냐 이거요. 게다가 어떻다고요? 피곤합니다. 저도 <laughs> 어젯밤에 잠을 좀 잘 못 자가지고요. 몸이 되게 피곤해요. 그래서 오늘 새벽 설교를, 새벽 예배를 잘 인도할까 사실 좀 내심 걱정이 됐어요.
그래도 힘을 내어서 짧은 시간이니까 새벽 기도를 하고 하죠. 그런데 이건 전쟁입니다. 전쟁. 피곤하나 어떻게 했다? 추격합니다. 예. 예. 무엇보다도요, 또 전쟁에서 승리를 했는데 에브라임 사람들은 딴지를 걸어요. 그죠? 에브라임 사람들이 1절에 그러지 않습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하면 어찌 됨이냐고 그와 어떻게 했다? 크게 다퉜다 그래요. 전쟁에서 승리했는데 칭찬은 해주지 않을 망정 이 에브라임 사람들은 기드온을 우습게 여기는 겁니다. 예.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아니, 불렀어요. 보세요. 7장 24절에 그렇게 나오죠. 7장 24절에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예. 그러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은 무슨 말이냐? 처음부터 안 불렀다는 거예요. 기드온이 불렀습니다. 사람들을 다 보내가지고 미디안을 쳐부수러 가자 했는데 그때는 에브라임 사람이 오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전쟁이 어느 정도 승리를 굳히니까 이제 에브라임 사람이 이제 온 거죠. 어쨌든 기드온은 에브라임 사람하고 지금 다툴 일이 없어요. 지금 남은 15,000명 오렙과 스엡, 이 미디안의 이 방백들을 쳐들어가서 어쨌든 잡아와야 하는 거예요. 근데 에브라임 사람들이 딴지를 거는데 지금 기드온이 이렇게 또 지혜롭게 대답을 하죠. 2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2절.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예. 끝물 포도 맛이 없죠. 예. 처음 나오는 포도가 맛있죠. 예. 예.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 에브라임에 별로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아비에셀, 기드온이 소속된 그 집이죠. 아비에셀.
내 제일 좋은 포도보다도 당신들의 마지막 포도가 더 맛있지 않냐 이 말입니다. 이게 비교되겠느냐. 그러면서 에브라임 사람들을 치워줍니다. 그리고 이제 숙곳 사람들한테 어쨌든 우리가 지금 오렙과 스웻 방백을 미디안의 패잔병들을 쫓아가고 있으니까 우리한테 떡을 좀 달라 하는데 숙곳 사람들은 주지 않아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우선적으로 기드온이 미디안의 군대를 쳐부쉈다는 것이 믿어지지가 않고요. 그래서 숙곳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떡도 주지 않습니다. 브니엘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기드온은 어떻다? 피곤하나 추격을 합니다. 네. 어쩜 이럴 수가 있을까? 목숨 걸고 전쟁했는데 <clears throat> 알아주질 않아요. 좀 칭찬해주면 좋지 않겠습니까? 떡도 내주고 먹을 것도 주면서 아, 잘했다고 이러면 좋을 터인데 에브라임 사람들은 딴지를 걸고요. 숙곳과 브니엘 사람들은 전혀 전혀 돕지를 않아요. 그럼에도 어떻다? 네. 300명을 데리고 15,000명을 추격해 갑니다. 네. 12만 명이 하룻밤에 자기들끼리 싸운 것은 그래도 이해가 되죠. 예? 기드온의 군대가 한 일이 없어요. 자기들끼리 싸웠으니까. 그런데 지금 300명을 데리고 15,000명을 추격하는 것은요, 이건 좀 상황이 달라요. 예. 1대 50명이잖아요. 이 15,000명이 정신 차리고 300명 달려들어서 쳐부숴 버리면은 그 자리에서 당하죠. 하지만 이미 전의를 상실한 미디안의 군대는요, 계속 도망갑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이 그거예요. 피곤하나 추격한다 이거예요. 예. 기드온은요, 한 번의 전쟁에서 이겼으므로 마음 놓고 이제 아, 우리가 승리했다 하고 집으로 돌아가도 좋을 듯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끝까지 따라가서 어쨌든 남은 패잔병들 다 정리하고 마음 편하게 돌아오겠다는 겁니다.
미디안을 남겨두면요, 언제 이것들이 쳐들어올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끝까지 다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이 그거예요. 끝까지 가야 합니다. 될 때까지 가야 가는 겁니다. 한번 승리했다고 마음 놓지 말고 어쨌든 다 정리될 때까지 주변을 다 정리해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요, 담배 끊었다고 하는 분들이 계셔요. 예, 한 몇 개월 끊은 다음에 담배 끊었다 그래요. 근데 <laughs> 다시 피더라고요. 담배 끊은 것은 뭡니까? 몇 개월 피지 않은 것이 아니고 담배 생각만 하면은 머리가 아프고 오바이트가 나오고 토가 나올 정도로 그래야 이제 끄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싫은 거예요. 우리는요, 성급하게 우리가 사는 인생의 이 싸움을 성급하게 정리하려고 합니다. 아닙니다. 끝까지 가야 합니다. 피곤하지만 끝까지 가야 합니다. 갈라디아 6장 9절 말씀에 그러죠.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피곤하지 아니하면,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둔다 그럽니다. 전에 성경에서는요, 개역 성경에서는 그랬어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그런데 개정 성경에서는요, 포기하지 아니하면 그렇게 번역을 했어요. 어쨌든요, 선을 행하되 포기하지 않고 피곤하지 않고 끝까지 가면은 때가 이르면 거둔다 그럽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낙심될 때 있지 않습니까? 오늘 기드온과 마찬가지. 전쟁을 해서 승리를 했는데 칭찬을 해주지 못할 만큼 딴지를 걸고 도와주지 않는 이 에브라임이나 숙곳, 브누엘 이런 사람들의 그런 것에 낙심해가지고 에너지를 다른 데 쓰면 되지 않는다 이겁니다. 시편 18편 29절 말씀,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뭘 뛰어넘는다? 담을 뛰어넘습니다.
힘들고 피곤하니까 그만해야지 이게 아니고 담을 뛰어넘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이 삶의 여정이 정말 하룻밤에 끝나는 것이 아니니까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을 수 있는, 좀 몸은 피곤하고 마음은 지칠 수 있지만 힘을 내어서 담을 뛰어넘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되어지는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몸이 피곤할지라도 마음에 낙담이 생길지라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길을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피곤하나 끝까지 이 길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